초저온 급속동결 미래 식품에너지 융복합센터 경남본부는 혁신적인 급속동결 시스템을 갖춘 특별한 곳입니다. 바다로 버려지던 엘엔지 초저온 냉열을 급속동결 및 영하 육십 도 초저온 식품 보관에 활용하는 친환경 에너지 시스템이 적용됩니다. 이미 시작된 수소경제 시대에 새로운 에너지 융복합 모델로 선보이게 될 사업장입니다. 심야 전기를 충전하여 주간에 사용하는 에너지 저장 설비는 최상의 신선도를 유지합니다. 엘엔지 냉열을 사용하기 위한 핵심 설비인 열 교환 시스템은 설치 및 운전 경험을 보유한 자체 전문 엔지니어 관리에 의해 구축됩니다. 엘엔지 냉열 이용 후 발생한 천연가스를 연료전지에 공급하여 친환경 전기를 생산하고 열은 스마트팜으로 공급합니다. 하동 사업장은 전 지구적 질서인 탄소 중립 정책에 부응하여 탄소를 줄이는 노력에 앞장서는 사업장이 될 것입니다. 초저온 급속동결 미래 식품에너지 융복합센터 경남본부, 새로운 에너지 시대를 열어가겠습니다.